안녕하십니까. 안양 천왕암의 이도령이라고 합니다. 2019년도 하반기 72년생 48세 쥐띠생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총 5가지를 봐드리겠습니다. 사업, 직장, 건강, 애정, 관재수를 봐드리겠습니다. 첫째, 이것은 다 음력으로 다 말씀드리는 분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태어난 날과 시를 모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첫째, 사업운을 먼저 봐드리겠습니다. 사업은 1월, 3월생 같은 경우는 머리가 영악하고 총명해서 사업이 참 잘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7월생 같은 경우는 답답하긴 좀 답답한 게 보입니다. 사업을 하신다 해도 크게 번창을 못해도 잘하고 계십니다. 내가 볼 때는. 그러나 7월생 금전이라든가 가량 들어서 주변 사람에 대해서 조금 심이 좀 답답한 걸로 보입니다. 올해는 금전이라든가 주변 사람을 많이 옆에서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월생, 3월생 같은 경우는 머리가 영악하다 보니까 사업은 내 스스로 발전을 많이 시키고 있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안 좋은 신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9월, 10월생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생 같은 경우는 올해 금전에 휘말리다 보니 사업에서 접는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그러나 8월생 금전에도 힘이 들고 인간에도 힘이 들고 주변에서 귀인이 있어야 되는데 귀인이 없습니다. 혼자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형국이 보입니다. 9월, 10월생 같은 경우도 올해는 자수성가를 하는 사업이고, 하는 사업에서도 내가 볼 적에는 금전이나 은전은 금전이나 인간 구비에서 볼 때는 인간으로 주변에서 귀인이 들어서서 도와주기는 한다지만 발전성이 없습니다. 그러나 10월생, 특히 10월생 같은 경우는 올해 귀인이 있고 금전이 있다 해도 그 사업을 결국 번창을 못할 것 같습니다. 9월이라 10월 달 되면은, 음력이라 9월 10월 달 되면은 그 사업을 놓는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나 10월생 같은 경우는 그 주변에서 형제라든가 부모라든가 그 주변에서 도움을 좀 받으십시오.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직장운을 봐드리겠습니다. 1월, 3월, 4월생 봐드리겠습니다. 1월, 3월생 같은 경우는 1월, 3월생 같은 경우는 직장운은 좋습니다. 있는 자리에서 진급수도 보이고 3월생, 4월생 진급수가 들어있습니다. 올해 그 진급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좋으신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생, 8월생, 4월, 8월, 7월생입니다. 올해 그 있는 자리에서도 제가 볼 때는, 그만둔다고 하면 뭐 사퇴를 한다 소리가 나오겠습니다. 정년퇴직이라든 명예퇴직이라는 게 아니고 올해 그 사업을, 그 직장을 한다 해도 제가 볼 때 큰 성과가 없습니다. 주변에서 말이 많습니다. 제가 볼 때 특히 7월생 같은 경우는 너무 복잡합니다.
직장 생활을 한다 해도 무슨 생활을 한다 해도 너무 복잡해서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마음속으로 불안한 게 보입니다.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애정운을 봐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5월, 6월, 9월생입니다. 5월, 6월, 9월생 같은 경우는 애정운 참 좋습니다. 6월생 같은 경우는 올해 이 가정에 화목한 게 보입니다. 애인이 되셨든 친구가 되셨든 여인이 됐든 남친이 됐든 여친이 됐든 간에 볼 때는 6월생 같은 경우는 많이 승상하는 걸로 보입니다. 9월생 올해 이 가정은 갖고 있지만은 마음은 복잡합니다. 가정을 가지려고 하니 마음 복잡하니 항상 주변 분들에게 말씀을 잘 참고로 들으시고 유의하고 항상 좋아하시기 좋기를 바랍니다. 2월, 4월, 6월생 같은 이별하고 사별수가 들었습니다. 사별이라는 것은 가정을 갖고도 자녀가 됐다든가 내가 누가 됐든가 본인들이 됐다든가 6월생 같은 사별수가 있습니다. 이 사별이라는 건 무엇인지 알겠습니까? 부부가 살아도 한 사람이 먼저 저 세상 이 세상을 저 세상을 간다는 거 보입니다. 그래서 4월생 이별수가 들어있으시고 사별수가 들어있으니 조심하고 유의하시고, 6월생 같은 경우는 올해 인연자가 들어왔다 해도 중간에서 다리를 하래를 놓는 바람에 이게 깨집니다. 이건 아무리 그래도 이별이 인연이 안 됩니다. 인연이 안 되니까 조심하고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운을 봐드리겠습니다. 건강운은 3월, 4월생 같은 경우는 건강은 좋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내가 볼 때는 그 건강이 좋다 해도 엄만히 넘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고 7월, 8월, 10월, 11월생이 같은 봐드리겠습니다. 사고수가 크게 보입니다. 사고수라는 건 다른 게 사고수가 아니고 낙매라든가 등산, 특히 등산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8월생들 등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하늘에서 대지회에서 산과 들, 물 모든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8월생 같은 경우는 산행이라든가 길행이라든가 항상 유의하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10월생 같은 경우는 내 몸에다가 칼을 대야 되고 피를 봐야 되는 형국이고, 아니면 본인이 안 되면은 형제라든가 부모가 되는 형국이 보입니다. 그래도 올해는 11월생은 그래도 크게, 크게 건강은 뭐 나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엄마한테 아픈 것은 엄마니 해결 나가는 걸 보이겠습니다. 건강하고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관재수를 받았으면 5월, 6월생 같은 경우는 관재가 들어와서도 주변에서 도와주는 게 내 스스로가 해결하고 있습니다. 특히 6월생 같은 사람은, 6월생 같은 분은 올해 관재가 들어도 내 스스로 해결하는 게 보입니다. 7월, 아니, 그리고 9월, 10월, 아니, 1월, 9월, 10월, 11월생 같은 경우는 관재수가 들어있어도 이 가정에서 너무 안 좋은 걸로 보입니다. 특히 10월생, 12월생 부부가 됐든 간에 형제간이 됐든 친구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올해 관재수가 뜨면 그걸 쉽게 풀고 해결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경찰서나 법원이나 왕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관재수를 잘 피해나가기 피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양의 천왕암 이도령입니다.